네, 안녕하세요. 저는 팜스토리 담당자 안병욱입니다. 여러분한테 오늘은 여러분이 키우신 콩나물을 이용해서 요리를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요리를 알려드릴 텐데요. 오늘은 두 가지 요리를 진행하려고 합니다. 콩나물 조림과 그리고 콩나물 불고기입니다. 우선 콩나물 조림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재료는 앞에 보이시는 재료들이 전부이고요. 콩나물, 그리고 다진 마늘, 그리고 파, 고춧가루, 이게 기본 베이스가 되겠습니다. 콩나물 조림은 아주 쉽게 만들 수 있는데요. 그럼 저랑 함께 만들어 보시겠습니다. 네, 우선 콩나물 조림을 할 때는 콩나물을 먼저 씻으시고요. 콩나물 여러분들 이렇게 키트 안에서 만드셨죠? 이걸 활용할 겁니다. 손 깨끗이 씻었고요. 콩나물을 먼저 이 안에 넣습니다. 그리고 먹을 만큼 좀 더 추가해 줍니다. 저는 이만큼 하려고요. 네, 콩나물 조림은 그냥 한꺼번에 진행을 합니다. 콩나물 조림할 때는 콩나물을 넣고 거기에 밑에 눌러붙지 않도록 약간의 기름을 둘러줍니다. 네, 그리고 물을 약간 넣고요. 거기에 고춧가루를 넣는데요. 고춧가루는 2큰술 넣어주시면 됩니다. 위에 이렇게 뿌리듯이 네, 2큰술. 네, 그리고 간장을 1큰술 넣습니다. 네, 그리고 소금을 반 큰술, 마지막으로 설탕도 반 큰술 넣습니다. 그리고 다진 마늘은 저는 많이 넣을 겁니다. 한 큰술 넣을 건데요. 한 큰술 위에 이렇게 얹고, 네, 끝입니다. 이 콩나물 조림은 이 상태로 그냥 약불에 끓이시기만 하면 되는데요. 불을 사용할 때는 꼭 어른들과 함께 진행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주 약불. 네, 약불로 해서 뚜껑을 닫고 그대로 콩나물 조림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덮어두고요. 네, 콩나물 조림이 지금 잘 익어가고 있습니다. 콩나물 조림은 이런 모양으로 완성이 될 거고요. 여기서 이제 예쁜 접시에 담아서 내시면 콩나물 조림은 완성입니다. 이어서 콩나물 불고기 진행하는데요. 콩나물 불고기는 우선 재료 손질부터 시작하려고 합니다. 재료 손질 전에 제가 먼저 양념을 먼저 보여드릴게요. 양념장은 아주 쉽습니다. 앞에 놓여있는 다진 마늘, 고춧가루, 그리고 간장, 소금, 설탕, 그리고 물엿. 여기서 소금과 설탕을 제외한 나머지들을 1대1의 비율로 섞어주시면 됩니다. 저는 이 정도의 대패 삼겹살 양을 할 거기 때문에 저는 5숟갈, 큰 숟갈로 5숟갈을 기준으로 잡아서 진행할 겁니다. 자, 여기다 함께 진행할 건데요. 한번 제가 해보겠습니다. 우선 5숟갈 분량의 고추장을 넣어주셔야 되는데요. 고추장은 이 정도 분량이면 한 두 큰술 정도 넣으면 됩니다. 하나, 둘. 자, 그리고 이어서 간장. 간장은 5큰술 넣을 겁니다. 그리고 다진 마늘은 취향대로 넣어주시는데요. 저는 다진 마늘을 많이 넣어야 맛있더라고요. 다진 마늘은 크게 두 큰술 정도 넣을 겁니다. 네, 이렇게 섞어주시면 양념장이 완성이 되겠습니다. 네, 이어서 재료 손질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료는 양파, 파, 그리고 당근, 그리고 버섯, 호박, 깻잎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콩나물은 아까 씻어놨던 콩나물을 같이 사용하게 될 겁니다. 자, 그럼 함께 해보겠습니다. 칼을 사용해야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 칼 사용에 아주 주의해 주시고요. 특히 칼로 하다가 손을 베는 경우 있어서 이런 부분들은 어머니나 아버지 혹은 형, 누나의 도움을 좀 받으시길 바랍니다. 자, 이 야채들은 여러분들이 한 입으로 딱 먹기 좋은 크기로 썰 건데요. 자, 함께 썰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칼을 썰 때 주의사항은 손톱이 앞으로 나오면 안 되고요. 이렇게 구부린 상태에서 야채를 잡고 칼 등이 손 끝에 닿을 수 있도록 그래서 썰어주시면 됩니다. 자, 저는 그냥 먹기 좋은 크기로 이렇게 썰려고 합니다. 양파도 넣고요. 자, 여러분들 지금 집에서 이렇게 표고버섯 키우고 계시죠? 이거 표고버섯 자란 거 안에 이렇게 따서 함께 넣으시면 되는데요. 제가 미리 이렇게 따 놓았습니다. 이 딴 거 이 끝에 기둥 부분을 제외하시고요. 윗부분만 함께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표고버섯도 역시 먹기 좋은 크기로 이렇게 편안하게 썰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렇게 새송이버섯 조그만 걸 쓰셔도 되고요. 이렇게 큰 걸 쓰셔도 되는데 저는 두 가지 다 쓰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어서 파는 여러분들 파는 송송송송 써줘도 되고요. 어슷썰기 해도 되는데요. 저는 어슷썰기로 해서 파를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크게 크게 어슷썰기로 준비해 주시고요. 파는 색을 내기 위한 이유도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하얀 부분과 초록색 부분을 함께 사용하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파도 따로 해서 이렇게 담아주시면 되겠습니다. 팽이버섯도 있는데요. 팽이버섯은 끝부분을 잘라서 통째로 이렇게 사용하시면 되고요. 이거는 이렇게 찢어서 준비하시면 되겠습니다. 고기에서도 기름이 나오지만 먼저 기름을 둘러주면 프라이팬에 달라붙지 않고 아주 맛있게 조리가 될 수 있습니다. 살짝 기름을 둘러주고요. 네. 그리고 적당량 고기를 넣어줄 겁니다. 여러분들 드시고 싶은 양만큼 고기를 넣어주시면 되는데요. 저는 우선 요거 반 정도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지금 제가 넣는 양은 4인 기준의 식사량입니다. 이 정도 먼저 넣고요. 그리고 고기가 익을 때까지 먼저 볶도록 하겠습니다. 고기는 바싹 익을 수 있도록 볶아주시고요. 볶은 고기에 나오는 기름으로 야채를 볶게 되면 훨씬 더 풍미가 가득한 요리를 즐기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고기에 기름을 가지고 볶을 수 있도록 고기를 바싹 기름이 나올 수 있도록 익혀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대패 삼겹살을 이용하는데요. 여러분들 굳이 대패 삼겹살 아니라도 그냥 삼겹살도 가능하고요. 그리고 우삼겹도 가능하고요. 차돌박이로도 가능합니다. 네, 고기가 잘 익어가고 있습니다. 저희가 아까 그 양념장 만들 때 사실 제가 보여드린 레시피 안에는 미림이 들어있었습니다. 근데 저희 지금 기간에 미림이 없어서 미림은 제외했는데요. 집에서도 미림 있으시면 사용하시고요. 만약에 없으시면 뭐 소주나 아니면 없으시면 또 안 넣으셔도 됩니다. 여러분들 취향에 맞게 편안하게 즐기시면 되고요. 자, 여기 고기가 다 익었습니다. 고기가 다 익었으면 이제 야채를 함께 볶을 텐데요. 야채를 넣어서 볶을 때, 자, 버섯은 금방 익으니까요. 이거 잠깐 팽이버섯 같은 거는 옆에 떼놓고요. 다른 것들은 같이 넣으셔도 됩니다. 그냥 다 넣으셔서 한꺼번에 같이 볶을 건데요. 요때 중요한 게 있습니다. 요때 맛있게 먹기 위해서는 저희가 미리 밑간이 될 수 있도록 양념장 만들어놨던 것의 반 정도를 먼저 함께 섞어서 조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반 정도를 함께 넣으셔서 볶을 때 함께 볶으시면 되겠습니다. 콩나물을 언제 넣냐고요? 콩나물은 맨 마지막에 넣을 겁니다.
자, 이 볶는 게 쉽지 않으니까요. 이런 것들 저희 어머니의 도움, 부모님의 도움 꼭 받으시기 바라고요. 부모님이 안 계시면 삼촌이나 나이 많은 대학생 누나 형들의 도움을 받으시길 바랍니다. 우리 고등학생 누나 형들도 충분히 할 수 있으니까요. 이렇게 도움 받으시고요. 저처럼 이렇게 웍질하는 것들은 쉽지 않으니까요. 이런 것들은 하지 말고 그냥 편안하게 이렇게 도구를 이용하여서 볶으시면 되겠습니다. 네, 야채가 많이 익었다고 생각이 드시면 이때 마지막으로 저희가 콩나물을 위에 얹을 겁니다. 자, 콩나물을 얹을 때 저희가 주의사항은 콩나물을 얹고 나서 두 가지 방법을 선택하셔야 되는데요. 뚜껑을 닫아서 익히느냐 아니면 뚜껑을 열어서 익히느냐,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셔야 됩니다. 뚜껑을 닫았다가 열었다가 닫았다가 열었다가 하시면 콩나물 비린내가 많이 나기 때문에 뚜껑을 닫았으면 끝까지 닫아서 익히시고 뚜껑을 열었으면 끝까지 열어서 익히시면 됩니다. 자, 콩나물을 위에 적당히 올려줍니다. 자, 너무 많이 얹으시면 섞기가 힘드니까요. 적당히 얹어주시고요. 남은 야채들을 함께 넣어줍니다. 자, 팽이버섯도 함께 넣어주고요. 자, 아까 우리 함께 자르진 않았는데요. 제가 깻잎도 아까 함께 좀 잘라 놓았습니다. 그래서 깻잎도 취향에 따라, 깻잎 향이 강해서 싫어하시는 분들 계시는데요. 깻잎은 그냥 취향에 따라 넣어주시고요. 마지막에 파까지 함께 위에다가 얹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여러분 마지막에 콩나물 올려주시고요. 콩나물 안에 아까 전에 남았던 양념들 있잖아요. 양념들 남은 거 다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남은 양념들을 다 넣고 나서 이 양념들을 잘 섞어주시면 콩나물 불고기가 완성됩니다. 여러분들 남은 시간 저희가 표고버섯을 이용한 요리, 그리고 저희가 하고 있는 시금치, 바질, 이런 것들을 이용한 요리들 저희가 두 번 더 올려드릴 건데요. 그거 보시고 가족들끼리 아주 맛있는 요리 해 드시고요. 지금 식물들은 잘 자라고 있죠? 식물 활동일지 매주 올려주신 거 잊지 마시고요. 저는 다음 이 시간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드립니다.